삶의 목적이 중요한 이유 십. 일. 의미와 성취감. 명확한 목적이 있으면 삶의 의미와 성취감이 생깁니다. 목적이 있으면 방향 감각이 생겨 자신의 가치와 열정에 맞는 목표와 열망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이. 동기부여와 추진력. 목적이 있는 삶은 동기부여와 추진력을 불러일으킵니다. 명확한 목적이 있으면 집중력을 유지하고 장애물을 극복하고 도전에 직면했을 때 끈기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삼. 정체성 감각. 목적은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를 정의합니다. 이는 정체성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되며 가치와 신념에 부합하는 결정을 내릴 수 있는 틀을 제공합니다. 사. 회복력 향상. 목적을 가지고 살면 회복 탄력성이 향상됩니다. 목적의식이 강하면 어려운 시기를 헤쳐나가고 좌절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으며 역경 속에서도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오. 목표의 명확성과 방향성. 목적 중심의 삶은 의미 있는 목표를 설정하고 추구할 때 명확성과 방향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목적에 부합하는 활동에 시간, 에너지, 자원의 우선순위를 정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육. 개인적 성장과 개발. 목적이 있는 삶은 개인의 성장과 발전을 촉진합니다. 목적을 달성하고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위해 노력하면서 지속적으로 배우고 개선하고 발전하도록 도전합니다. 칠. 영향력과 기여. 목적이 있으면 주변 세상에 의미 있는 영향과 공헌을 할 수 있습니다. 나만의 강점, 재능, 자원을 활용하여 다른 사람에게 봉사하고 변화를 일으키며 지속적인 유산을 남길 수 있습니다. 팔. 웰빙 향상. 목적이 있는 삶은 웰빙 향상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목적의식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전반적인 삶의 만족도가 높고 행복감이 높으며 정신적, 신체적 건강이 개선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구. 우선순위 조정. 목적의식을 가지고 살면 우선순위를 자신에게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맞추게 됩니다. 이는 필수적인 것에 집중하고 목적에 부합하는 의식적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 보다 균형 잡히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도록 합니다. 십. 영감과 영향력. 목적이 있는 삶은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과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목적 중심의 삶을 살면 롤모델이 되어 주변 사람들이 자신의 목적을 발견하고 진정성 있게 살도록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